CJ ENM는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텔레비전 방송업체입니다. CJ ENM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 점 구일 퍼센트 하락한 십이만 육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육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십구만 천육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십일만 팔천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육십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CJ ENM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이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팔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칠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구 점 사육 퍼센트에서 약 이십 점 칠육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약 이십이 점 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약 십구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이조 대비 약 오십삼 점 팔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천구백육십팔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천구십육억 대비 약 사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팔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이천이백칠십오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백이십억 대비 약 백삼 점 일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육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
CJ ENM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이 점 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삼십일 점 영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 점 칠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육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칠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일 점 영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이 점 팔칠 퍼센트, 알오이는 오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
CJ ENM의 시가총액은 이조 칠천칠백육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팔 위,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삼조 오천오백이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 위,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천구백육십팔억 칠천육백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 위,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이천이백칠십오억 육천이백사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구 위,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CJ ENM에 대해 십 회의 매수, 일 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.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이십이만 팔천 원을 제시하였고 한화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십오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구만 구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십만 삼천삼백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사만 사천팔백 원에서 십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일 회의 중립, 사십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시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